아멘. 자, 우리 인사합시다. 은혜 받읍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가 넘치는 추석 명절 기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추석 명절 기간 동안 상황과 형편을 초월하여 감사하는 마음이 충만한 상태로 가족들을 만나시고 또 그렇게 가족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진하게 나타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추석을 보내는 것이 성도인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시고 싶어 하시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추석을 보낼 때 믿지 않는 형제들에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겁니다. 다들 살기 힘들어 하고 있는데 예수 믿는 내가 어찌된 영문인지 참 밝고 환하게 웃고 늘 감사하는 모습으로 가족을 섬긴다면, 아니 가족들이 나를 너무나 잘 아는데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 속에서 그렇게 감사함으로 환한 모습으로 가족들을 대하는 모습을 본다면 가족들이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을 열게 될 겁니다. 내가 믿고 있는 복음에 대해서 마음을 열게 될 것이고 그런 삶을 사는 삶 자체가 강력한 복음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삶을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죠. 그런데 이런 삶을 살려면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상황과 형편을 초월하여 감사하는 마음이 충만할 수 있을까? 다시 말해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감사하라 하셨기 때문에 억지로 감사하는 감사, 그것도 귀하지만 그것이 아니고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정말 진실된 감사가 나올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런 삶을 살아야 나를 알고 있는 가족들에게, 또 힘들어하고 있는 가족들에게 또 밝고 환한 모습으로 그들을 대함으로 복음을 전해줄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를 받았는지, 그리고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지금도 받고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 됩니다. 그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 그리고 그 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부어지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 자만이 구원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야 사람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기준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기준이 무엇이겠습니까? 선한 일을 많이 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실까요? 아니면 하나님에게 긍휼히 여김을 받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가 하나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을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의하면, 자, 로마서 9장 15절 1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노라 하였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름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긍휼히 여김을 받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원한다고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다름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이 말은 긍휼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하는 그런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내가 열심히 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선행을 베푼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사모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를 긍휼히 여기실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싶은 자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싶은 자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9장 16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뒷부분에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싶은 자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원하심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그 사람은 구원의 복된 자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게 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게 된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에 순종하여 죄와 싸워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긍휼히 여기심을 받지 못한 자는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죄 가운데 살다가 심판받아 멸망을 받는 것이죠. 자, 이런 사실에 대해서 19절과 같은 의문을 품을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9장 9절이 아니고 19절인데 여러분 성경을 좀 펼쳐야 되겠어요. 로마서 9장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아멘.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지도 않으시고서 왜 너 예수 안 믿어? 라고 책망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냐? 긍휼히 여겨주셔야 은혜를 입어 예수님을 믿는데 긍휼히 여겨주시지도 않으시고서 예수 안 믿는다고 책망할 수 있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야 은혜를 힘입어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 순종할 수 있는데 불쌍히 여겨주시지도 않으셨으면서 순종하지 않는다고, 예수 믿지 않는다고 책망할 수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께 따지고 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19절에서 그런 질문을 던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불평과 원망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바울은 20절과 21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어떤 진흙은 귀한 그릇으로 만들고 어떤 그릇은 천이슬 것으로 만드는 고난이 토기장이에게 없겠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싶은 자를 긍휼히 여기셔도, 불쌍히 여기시고 싶은 자를 불쌍히 여기셔도 그 하나님을 향하여 당신 불의해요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셔도 누구 하나 하나님에게 따지고 들 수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죠. 자, 그러나 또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싶은 자에게 긍휼히 여기신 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사실에 대해서 불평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싶은 자에게 불쌍히 여기신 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런 사랑을 표현한 하나님께 하나님 당신 불의해요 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22절과 23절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 또 영광 받기로 예비된 바 긍휼의 그릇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아멘. 자, 여기서 그릇은요, 진노의 그릇, 또 긍휼의 그릇 이런 표현이 있는데 그릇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은 사람들 중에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받을 사람을 의미하고요. 영광받기로 예비된 바 긍휼의 그릇은 사람들 중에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긍휼을 받을 자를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 이 둘 자체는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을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긍휼을 받게 하셨을까? 무엇 때문일까? 이 둘 자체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이 둘 다 예외됨 없이 다 멸망받을 자입니다. 이들 모두 스스로 자신의 의지로 죄를 지은 자들이에요. 긍휼의 그릇도 자기 의지로 죄를 지었고 진노의 그릇도 자기 의지로 죄를 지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입니다. 영광받기로 예비된 바 긍휼의 그릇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고요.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죄를 지은 자들입니다. 둘 다 자기 의지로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이 죄를 짓게 하셨기 때문에 죄를 지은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오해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죄를 짓게 그렇게 예정해 놓고서 죄 짓게 만들어 놓고서 심판하신다, 그런 것 아니에요. 자기 의지를 가지고 죄를 지은 거예요. 스스로가 택하고 스스로가 결정해서 죄를 지은 겁니다. 따라서 이 둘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지옥 갈 자들입니다. 이 둘에게는 자신의 죄를 해결할 능력이 없어요. 긍휼의 그릇도 자기 죄를 해결할 능력이 없고 진노의 그릇도 자기 죄를 해결할 능력이 없어요. 그냥 그렇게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둘에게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로 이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둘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이 둘은요, 이 세상에서 죄를 지으며 살다가 결국엔 지옥 가는 것 밖에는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차이가 있다면 뭐냐? 차이가 있다면 영광 받기로 예비된 긍휼의 그릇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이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고 이들로 하여금 예수 믿게 해주셔서 믿으니까 죄 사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이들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고집도 피우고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복음을 듣고 마침내 죄를 깨닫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힘입어서 예수 믿음으로 의인되고 하나님 자녀가 된 거예요. 우리 그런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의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는데 아이고 좋아라 하고 받은 게 아니고요. 처음엔 거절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알 수도 없었고요. 거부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열심, 그게 은혜인데 그 은혜가 우리를 예수 믿게 만들어준 거죠. 그러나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기 의지로 죄를 짓다가 멸망받게 되는 겁니다. 이들이 죄로 멸망하는 것은 자신들은 죄를 짓고 싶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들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예정하셨기 때문에 죄를 짓고 그 죄로 말미암아 멸망하는 것 아니라는 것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만일 그런 거라면 하나님 결코 이들을 심판하실 때 그건 공의의 심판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죄 짓지 않기를 원하셨어요. 아니, 지금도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말씀을 듣게 해주셨고 지금도 듣게 하고 계십니다. 이들에게 양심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고 지금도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기 의지로 죄를 지었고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을 거부했고 그 죄 때문에 심판받아 멸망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죄를 짓게 된 것은 이들이 선택하고 이들이 행동한 것이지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만드신 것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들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심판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불의해요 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영광받기로 예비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았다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공평치 않아요 라고 결코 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푼 자에게 은혜를 베푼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불공평합니다, 똑같은 기회를 주시지 않고 너무 불공평합니다, 그것을 볼 때 하나님 불의합니다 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같은가 하면은 어느 부부가 고아원에 가서 아이를 하나 입양을 했는데 모든 고아가 벌떼같이 일어나서 당신 불의해요 똑같이 택해하고 똑같이 기회를 줘야지 왜 어떤 사람, 저 사람만 택하고 우리는 택하지 않았어요 하고 그 부부를 향하여 불의하다고, 공평치 못하다고 그렇게 따지고 묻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잘못된 주장이잖아요. 오히려 고아를 입양하는 이들 부부의 행동에 대해서 감사하고 칭찬해야 할 건데 결코 모든 고아를 입양하지 않았다고 불의하다고 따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들이 죄를 짓고 그렇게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셨고 지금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경고해 주셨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죄를 짓지 않도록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너무나 좋은 환경도 허락해 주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죄를 지었고 그 죄의 결과로 심판받아 죽게 된 것입니다. 이건 전적으로 사람의 책임이지 하나님의 책임이 아닌 것이죠. 사실 이러한 모습이 은혜를 받기 전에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그러했어요. 은혜를 입기 전에 우리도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었고 우리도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우리도 복음을 들어도 거부했고요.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랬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았어요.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졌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듣고 믿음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으로 인정받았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이 도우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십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입은 우리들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해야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우리 의미를 생각하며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찬양해 볼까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나 다시 한 번 더 고백해 봅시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나 쓸데없는 자를 구속해 주셨잖아. 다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아, 하나님의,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우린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있을 겁니다. 여전히 복음을 거부하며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며 그렇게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었어요. 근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셨는지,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지, 왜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지, 왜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계시는지, 그 이유를 아무리 내 안에서 찾아보고 찾아보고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잖아요. 도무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 쓸데없는 자를 왜 그렇게 사랑하셨는지, 이 쓸데없는 자를 불쌍히 여기셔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왜 예수 믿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찾을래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에게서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요, 그냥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내게 있는 그 무엇 때문이 아니고 그냥 나를 사랑하셨어요. 그냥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은혜를 입은 거죠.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스바냐 3장 17절을 보니까 우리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고. 도대체 내가 뭐라고 나를 보고서 늘 대적하고 불평하고 죄를 짓는 그런 내가 뭐라고 하나님이 나를 보고 그런 우리를 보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라고 하시는 걸까요?
도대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늘 죄를 짓고 대적하는 우리들, 불평하는 우리들, 그런 우리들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고 하는 겁니까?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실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조건들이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은 사랑하셨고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그것도 우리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잖아요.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힘을 공급해 주시고 승리하게 이끌고 계시잖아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삶을 통치하고 계시잖아요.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땅에 일어나는 일들이 우연하게 일어나지 않게끔 역사하셔서 그것이 힘든 일이든 그것이 기쁜 일이든 때로는 절망스러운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내게 유익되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나를 다듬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더 성숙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현재의 고난이 틀림없이 우리에게 큰 유익을 주신다 하는 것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사랑을 생각해 볼 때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확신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상황과 형편을 초월하여 감사하고 싶습니까? 상황과 형편을 초월하여 감사가 충만하여 누구든지 나를 보더라도 그에게 감사하는 모습으로 기뻐하고 즐거운 모습으로 그를 섬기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확신해야 돼요. 현재의 고난이 틀림없이 나에게 큰 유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고 하나님의 인도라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이 확신이 있으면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고, 그리고 내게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지금도 내게 유익하게끔 일하시고 계심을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확신이 있으면 상황과 형편을 보지 않고 우리 주님 바라보게 될 겁니다.
문제 보는 것 대신에 주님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소망이 생기죠. 저 마음 깊은 곳에서 이렇게 솟구쳐 올라오는 그 기쁨과 소망이 생깁니다. 그것이 있으면 내 얼굴이 밝아져요. 문제는 여전히 있는데 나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게 주님 바라봄으로, 그렇게 주님 바라봄으로 우리의 마음에 감사가 넘치도록 하시는 그런 삶을 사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상황과 형편이 힘들어도 소망 가운데 감사함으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을 섬기고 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 확신이 있으면 절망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주 의지하는 가운데 은혜를 공급받아서 소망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더 찬송가 310장 1절로 우리 피아노 반주에 맞추어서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310장 1절로만 찬양을 하긴 했는데 후렴에 보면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너를 돌보아 줄 것을 나는 확실히 이 확실히 있으면요 감사가 넘쳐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다시 한번 더 고백합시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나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멘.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십시오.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시고 지금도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고 계심을 확신하시고, 내가 기도할 때 나의 형편을 아시는 그분께서 선하게 인도하시고 유익되게 이끌어 가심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확신이 있으면 명절 기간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초월하여 감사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고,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강력한 복음을 선포하시는 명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찬송가.